자, 친구들 안녕. 자, 예제 오 번 하도록 하자. 자, 일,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야. 뭐 저질러 놓고 수습이라 했지? 여섯 개의 숫자를 모두 일렬로 나열할 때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일렬로 나열하는 방법의 수. 그럼 육 팩. 어, 쌤. 네, 세 개. 요 속에는 삼 팩 들어가 있네요. 음, 알았다. 미안. 얘는 또 이 팩도 쑤셔 넣었군요. 저질러 놓고 수습. 저질러 놓고 수습. 알겠지? 음. 자, 그래서 그럼 얘는 사, 오, 육이지? 일, 이, 삼, 사, 오, 육이니까. 그 다음에 요 이, 육십이니? 음, 육십. 됐고. 음. 그 다음에 양 끝에 일과 이가 하나씩 오도록. 양 끝에 일, 이 갖다 놔. 선택의 여지 없어. 그러면 이제 몇 개 남니? 여섯 개니? 하나, 둘, 셋, 넷. 네 개 남지? 자, 볼게. 일 하나 하고 이 하나 없어졌어. 그러면 여기에 올 수 있는 게 일, 일, 이, 삼이지. 얘는 선택의 여지 없지. 양 끝에 일과 이가 하나씩 오도록. 양 끝에 일과 이가 하나씩 오도록 나열하는 방법의 수를 구하여라. 그러면 잘 생각해 볼게요, 얘들아. 지금 얘는 일단 이거 먼저 할게. 얘는 요대로 해놔놓고, 얘는 일, 일, 이, 삼 배열하면 사 팩에 이 팩 나누면 되지. 근데 양 끝에 일과 이가 오니까 일, 이, 이, 일 이렇게 올 수도 있잖아. 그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양 끝에 일, 이야. 일, 이, 이, 일 두 개 올 수 있어. 요 가운데는 사 팩에 이 팩이고. 알겠지? 음, 그래서 스물네 가지가 되겠다. 됐지? 그 다음에 세 개의 일이 모두 인접하도록. 알았어. 묶어주면 된다고? 그 다음 이, 삼이잖아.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사 팩토리 아세. 예, 이 팩토리 나눠줘야죠. 그지? 하나, 둘, 셋, 넷, 사 팩토리 했다. 예, 이 팩 나눠준다. 얘는 뭐 자기네들 배열해봤자 한 가지밖에 안 나오지? 그래서 열두 가지. 알겠지? 어, 저질러 놓고 수습인데 아주 쉬워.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나 이제 순서가 정해져 있는 거나 다 비슷한 개념이야.
자, 뭐 이상한 단어가 있네. 문자를 일렬로 나열할 때, 일렬로 나열하는 방법의 수. 자, 그 다음 하나, 둘, 한번 볼까? S, P 하나지. P. 그 다음에 N, 아, T 먼저. S, P, T. 그제? S, P, T. 그 다음에 N 둘, N, N. 그 다음에 O 몇 개니? 하나, 둘, 셋. 음, 이렇게 해놔놓고 보자. 그리고 개수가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네. 그럼 저질러 놓고 이제 모두 다 다르게 봤단 말이야. 이건 다르게 본 거야. 같은 것들. 자, 이 팩, 삼 팩, 수석. 음, 삼 팩이 들어간단 말이야. 그래 나눠줘야지. 음. 자, 그렇게 하면 삼 팩 하면 일, 삼, 사, 오, 육, 칠, 팔. 일 나누면 이. 이렇게 되지. 오, 숫자 큰데? 자, 그러면 볼게. 십. 그지? 육, 칠, 사십이, 사백이십 곱하기 팔. 팔, 이십육, 일 올라왔다. 사, 팔, 삼십이. 삼천삼백육십이 되겠다. 됐니? 자, 양 끝에 S와 N이 하나씩 오도록. S와 N이 하나씩. 이 두 가지다. 이렇게도 될 수 있다고 했다. 그래서 두 가지. 양 끝에 S와 N이 하나씩 오도록. 그러면 S와 N이 하나씩 오도록 했어. 그러면 이제 나머지 안에 배열해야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배열해야지. 육 팩. 아쌤, 삼 팩이 들어갔네요. 삼 팩이 들어갔어요. 자, 그러면 삼 팩, 사, 오, 육. 자, 그러면 이, 사, 팔, 삼, 이백사십이 되겠다. 됐지? 자, 그 다음 두 개의 N이 인접하도록. 음흠. 그럼 N 두 개 하고, 그치? 그 다음에 S, P, T, O, O, O 이렇게. 그럼 이걸 하나로 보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칠 팩 저질러스 수습 삼 팩으로 나눠줘. 이 칠 팩 속에 이게 삼 팩으로 들어가 있어. 나눠줘. 그리고 나서 얘네들 자리는 뭐 순서해봤자 일 곱해주나 마나. 그러면 사, 오, 육, 칠. 자, 그러면 사, 오, 이십, 육, 칠, 사십이, 팔백사십. 제가 쉽지? 음, 쉬울 때 즐기자. 또 나중에 실력 다지기가 또 좀 어려운 거 나오겠지. 안 그래?
자, 그 다음에 일곱 개의 숫자를 일렬로 나열할 때 맨 앞에는 일이 오고 맨 뒤에는 삼이 오지 않는다. 이거 자꾸 집합을 쌤 이용하거든. 잘 봐. 맨 앞에는 맨 앞에는 일이 오고, 쌤말 이해가? 맨 앞에는 일이 오고 맨 뒤에는 삼이 오지 않는, 이렇게 해주면 돼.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된다니까. 얘를 A로 넣고 얘를 B로 넣으면, 응? 이걸 구하는 거지. 그러면 어떻게 구해야 될지 알겠니? 그냥 전체로, 전체, 전체 맨 앞에 이러는 경우 구해. 구해서 빼주는 거지. 맨 앞에 일이 오는 경우, 요 맨 앞에 일이 오는 경우에서 뭘 빼줘? 맨 앞에 일이 오고, 일이 오고, 맨 뒤에 삼이 오는 경우 빼주는 거지. 이게 이거야, 얘들아. A 차집합, A 교집합 B. 차집합이잖아. A 교집합 B의 내집합. 그래서 집합이 중요하다니까, 얘들아. 이해가니? 이건 찬찬히 니네가 정리해야 돼. 쌤 말해줬잖아. 맨 앞에 일이 오고 맨 뒤에 삼이 오지 않는다. 삼이 오지 않는다. 음, 그래서 차집합이란 말이 요쪽 파트야. 그러니까 전체에서 이걸 드러내는 거지. 그 다음에 요 전체는 뭐니? 맨 앞에 일이 오는 경우가, 맨 앞에 일이 오는 경우에서, 자, 얘를 뺄 거야. 얘는 맨 앞에 일이 오고 맨 뒤에 삼이 오는 경우지. 이해됐지? 어, 그러면 이제 풀면 돼. 자, 그럼 한번 풀어볼게. 자, 맨 앞에 일이 오는 경우, 맨 앞에 일이 오는 경우, 일. 그러면 이제 요, 얘네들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잖아. 그럼 저질러 육 해. 어, 쌤.
저는 이 팩으로 놨네요. 같은 하나인데. 어, 요 삼 팩으로 놨네요. 요 안에 이 팩, 삼 팩 다 들어가 있는 거야. 그지? 어, 이게 하나인데요. 음. 삼 팩으로 나눠줘야지. 알겠지? 육 팩은 섞는 과정에서 다 다르게 본 거야. 그지? 떨어져 있던 붙어 있던 다 다르게 본 거야. 그래서 삼 팩이 들어가 있고 이 팩이 들어가 있으니까 나눠줘야 되는 거지. 그러면은 자, 사, 오, 육, 그 다음에 이, 육십이지? 자, 육십 마이너스. 맨 앞에 일이 오는 경우, 맨 앞에 일이 오는 경우. 알겠지? 그 다음에 이제 맨 앞에 일이 오고 맨 뒤에 삼이 오는 경우, 맨 뒤에 삼이 오는 경우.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니? 자, 일 없고 삼이 하나 없어. 그럼 이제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응, 알았어. 일렬로 놔야 어, 쌤. 아, 두 개. 저 이 팩, 이 팩 넣으셨군요. 이 팩, 이 팩 넣으셨군요. 수석. 하나인데 왜 이 팩으로 다 넣고, 하나인데 왜 이 팩으로 넣었어요? 그러면 삼, 사, 오, 육, 오, 삼십을 빼면 삼십. 자, 이런 문제 아주 중요하다. 쌤이 지금 몇 가지는 집합을 가지고, 아까는 이제 뭘 해줬니? 드모르간의 법칙 한번 해줬지. 지금 이거 차집합 해준 거다. 차집합, 교집합, 여집합. 알겠지? 어, 어, 중요하다. 자, 그 다음에 음. 자, 서로 다른 세 종류의 음료수가 있어. A가 세 개, B가 두 개, C가 한 개 있을 때 이 여섯 개의 음료수를 다섯 명의 학생이 한 개씩 마. 아, 다섯 명의 학생이 있대. 음료수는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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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C가 있대. 어, 얘가 마실 거 아니야. 얘네들이 이제 마실 거 아니야. 그지? 마시는 경우의 수. 여섯 개의 음료수. 자, 이 여섯 개의 음료수를 다섯 명의 학생이 한 개씩 마시는 경우. 오, 하나는 안 마시네. 그지? 그러면은 우리가 A를 세 개를 마시고 B 두 개를 마실 수도 있고 A 세 개를 마시고 B, C를 마실 수가 있고, 그러면 A 세 개 마시면 다 끝났어. 그 다음 A 두 개 마시고 B 두 개, C 마시는 경우가 있고, 더 있니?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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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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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C. 그지? 그 다음 A, A, B, B, C. 더 없지? 그럼 봐. 결국은 얘네들을 얘네들한테 배열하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네들 있어. 근데 얘네들이 이제 여기서 예를 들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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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얘네들 일렬로 배열하는 거잖아. 얘네들 일렬로 배열하는 거야. 설마 얘가지? 어, 얘네들 이 선택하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얘를 선택하든 얘를 선택하든 똑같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 오 팩에 삼 팩에 이 팩. 알겠지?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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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를 얘네들이 마시는 경우. 그러니까 사람들 딱 있고 음료수가 줄 서는 거야. 알겠지? 음료수가 줄 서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얘는 오 팩에 아니, 오 팩에 삼 팩. 그 다음에 얘는 오 팩에 이 팩, 이 팩. 자, 볼까? 사, 오, 십. 자, 얘 사, 오, 이십. 그 다음에 얘는 사니까 일, 이, 삼, 오, 육, 오, 삼십. 합하면 육십. 자, 이거 알아야 돼. 얘네들이 있고 음료수를 나눠주는 거니까 배열하는 거지. 나눠주는 거니까. 그러니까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 되어서 답은 오 번이 되겠다. 알겠니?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꼼꼼하게 한번 좀 봐. 자, 또 다음 문제로 찾아올게.